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오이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로 오세요, 복순씨. 일로 오세요. 자, 오이 먹어봐요. 아잉, 일로 오세요. 아잉아, 일로와. 아이고, 오이도 잘 먹네요, 애들. 자, 아잉아, 일로와. 왔다 갔다 하지 말고. 아잉아, 가만있어. 아이고, 오이 맛있어요. 아이고, 오이 잘 먹네, 애들. 오오. 가만있어. 천천히 먹어. 일로와, 복순이도 오라. 야! 이씨. 일로와, 복순아. 복순아. 아니, 고기 맛있어? 야, 기다려 좀. 제발 기다려 좀. 야! 기다려 좀. 급하게 먹지 말고. 안 뺏어 먹어. 복순이 본래 오이가 맛있나 보네. 야, 아잉 오이 좋아하네요. 복순이는 오이 별로인가 봅니다. 먹고 맡아요, 얘는. 아잉이 봐봐요. 와, 다 먹었어요. 야! 일로와. 야, 이거 흘리면 어떡해. 일로와. 일로와, 아잉이. 자. 자. 그렇게 맛있어? 오케이. 오이 먹방 끝. 다 먹어. 어, 야, 그만해, 임마. 빠이빠이.